아, 개인적으로 나는 맥크리 에임이 나쁘지는 않다 생각해요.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하는, 제가 좀 많이 속물이지만 제가 돈을 좀 많이 밝히는 성격이라서, 아니, 후원해주세요 막 이렇게 대놓고 안 보이려고 이게 최대한 자제한 모습이거든요. 양심이 없는 돈에 지금
미션입니다. 다음 판 승리 시 3,000원 기억이요.
아! 간막장님 미션 오케이 3,000원 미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헐! 12분 만에 잡히네. 여기 오는 얘들 없겠지? 아이고 귀엽네. 아 미안해, 내가 미안해. 아 그냥 난 정면 싸움 볼게. 우리 호그 플레이리 호그한테 잘리면 안돼. 호그는 내가 봐야 해. 난 호그를 볼 의무가 있어. 오케이, 응, 나 예상. 오케이. 나도 좀, 나 좀, 나 좀. 아, 시그마가 공 잘 썼다. 이분 차단 풀어야겠다. 팀 받는 거 보니까. 뭐야?
뭔데?
시그 뭔데?
아니, 야!
아이, 뭔데, 이거?
아, 못한. 아, 어이가 없네, 씨.
누가 민 거야?
아, 이거 내가 너무 조심스러운 그런 건가?
아, 이거 너무 빨리 밀리는데? 아이, 뭔 3코째야.
망했는데, 이거?
뒤, 왼쪽, 맥크리.
아, 뭐야. 아, 잠깐, 미안. 어?
아, 근데 우리 애쉬가 궁이 안 나와.
낙사당할 뻔.
호그 그래 빠졌다.
어.
가자, 가자, 가자.
막았어, 막았어.
나 뽕 줄 수 있어? 아, 뽕 줬구나, 이미. 저 라인 없게 해봐. 나이스. 화물, 화물.
막았어.
HP.
우리 무리하지마, 무리하지마. 라인 방폭 세우고 애쉬 막아야 해.
하지마, 하지마.
갈고리 뺐고.
막았어, 막았어.
호그 그래 빠졌어.
라인 컷.
아이고.
나이스.
쟤나 망치 빠졌어? 성강 빠졌고. 라인 컷.
아이고야.
나 힐 줘야 해.
까비, 까비.
나 궁 있다. 나 궁 있어, 궁 있어. 자탄 쓰면 나 궁 쓸게.
탱커 바꿨어.
탱커도 궁 쓰지 말자, 그냥.
맞죠, 맞죠. 뒤에, 뒤에.
야, 컷. 밥.
다 들어온다.
석양 조심. 뒤 석양.
석양. 나왔어.
아, 이거 안된다, 이거 안된다.
아유, 죽겠다.
가면 될 듯?
아, 나 죽었다, 이거. 아, 까비.
이거 우리 딜러 다 나오면 가야 돼, 아이나. 먼저 잘리면 안 돼.
이번 턴에 홍라인 가자. 저 라인 공 조심.
오른쪽에 자리야.
가자, 가자. 나 장전 중인데, 근데?
맞돌 쳤어, 맞돌 쳤어.
라인 빨리, 라인 방석 없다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아, 애쉬.
아, 얘 필인데. 아, 이게 안 되네.
애쉬, 애쉬, 애쉬. 애쉬 잘해. 애쉬 먼저 봐야 해.
발도 죽였어, 발도 죽였어.
컷.
아, 자리야 뽕인가?
돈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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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피.
나 성현이 죽는다. 아, 진짜. 둠피 진짜.
아이고야.
아.
뒤에 라이언 너 라인, 뒤에 라이언 잡아야 돼.
아, 나 궁 끊겼어.
어림없는 소리.
아, 까비.
음,
아, 진짜 아깝다, 진짜.
안 오는데.
똑같다.
미션금입니다.
갓 막장님, 미션금 3,000원 감사합니다. 아, 제 미션 제대로 못했는데 이렇게 주셔서, 와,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아.